고객 감사 이벤트! 한 세트 가격에 무조건 한 세트를 더! 무조건 두 세트! 두 세트가 이만 구천팔백 원! 하나는 부부방, 하나는 아이들방, 하나는 우리 집, 하나는 부모님 댁. 지금 주문하셔서 두 세트 받아가세요. 댕기열, 일본 매연, 심각한 전염병의 온상 모기, 붓고 가렵고 불면의 밤, 이젠 한 큐에 올킬. 엘이디 파장이 윙윙윙, 모기가 순식간에 쏙쏙쏙. 무조건 두 세트 모기 사냥 올킬. 화학약품 불편한 모기장 모두 NO! 엘이디 램프로 모기를 유인, 저소음 회오리 팬에 의해 쏙쏙쏙 순식간에 모기 사냥 완료. 다 털어버리면 끝. 내 손에 전혀 묻히지 않고도 깔끔 깨끗 모기 처리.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켜놔도 하루 약 삼십팔 원. 파닥거리는 소리, 냄새, 털어내고 치우느라 지저분 NO! 알아서 모여들어 빨려 들어가는 초안전 초위생. 모기도 나방도 날벌레도 순식간에 올킬. 얼마나 잘 잡히는지 볼까요? 눈으로 확인되는 놀라운 효과. 다음날 열어서 다 털어버리면 끝! 소음 걱정이 없어 아이들 잠잘 때도 모기 잡느라 밤잠 설치는 일 없이 편안한 밤. 미용실, 식당 등 냄새 위생이 걱정되는 장소에서도 깔끔 모기 처치. 모기 많은 시골 부모님 댁에도 하루 종일 켜두시면 밤에는 모기, 나방 걱정 없이 늘 편안하고 조용하게. 고객 감사 이벤트! 한 세트 가격에 무조건 한 세트를 더! 무조건 두 세트! 두 세트가 이만 구천팔백 원! 하나는 부부방, 하나는 아이들방, 하나는 우리 집, 하나는 부모님 댁. 지금 주문하셔서 두 세트 받아가세요.